제인아, 아유, 제인이 왔어? 배고팠구나. 제인이가 왔습니다. 아유, 여기 누구야? 고노도 왔고. 아유, 유점이도 왔네. 그래, 밥 줄게. 조금 기다려. 아유, 거기 있었어, 유점이? 아유, 착해. 우리 유점이 거기 있었구나. 무점이는 생전 안 오네. 아이고, 밤톨이랑. 누구야? 여기는 고노. 고노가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인이는 어디로 갔나? 여기 어디 있었는데? 고노, 제인이, 아, 유점이까지 다 들어갔네. 꾸랑지 저건 제인이 꾸랑지고. 그래, 많이들 먹어라. 우리 이쁜이. 밥 줄게. 좀 기다려. 아유. 갖고 나온 게 모자라서 한 번 더 갔다 오겠습니다. 지금 그 밥에다 추루해서 주고 있습니다. 먹으라고 얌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메리도 밥을 좀 줬는데 지금 뜨거운 물 커피포트에 끓여다 주고 밥을 줬습니다. 한번 더 갔다 와야겠는데요. 물이 조금 모자라 갖고 너무 뜨거운 것만 넣으면 안 되기 때문에 물을 더 갖고 오고 그 다음에 와서 메리를 산책시키겠습니다. 메리야, 조금만 기다려.
무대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대뽀 좀 무늬가 통나무랑 비슷해서 잘 안 보여요. 밥은 다 먹었나 보네요. 보충해 주겠습니다. 저기 무대뽀가 있는데 안 나오네요. 밥을 다 차려줬는데 내가 가면 나오겠죠. 그런데 반대로 <laughs> 저기 나나랑 고시기가 나오네요. 야, 웬일이야. 고시기가 따라 나왔네. 멀리서. 응? 자, 얼른 와서 먹어. 무대뽀 얼른 와서 먹어라. 아유, 배고프지? 와, 저 녀석들 봐. 웬일이야. 근처도 안 갔는데 저렇게 나왔어. 아, 여기 새치미도 옵니다. 새치미도 오고, 새치미도 오고, 무대포도 와서 먹습니다. 야, 저기 지금 나나랑 고시기가 저렇게 멀리까지 나왔습니다. 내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나나는 여기 거의 다 와가는데 내가 가겠습니다. 얘들이랑 싸말라. 오, 고시기가 각성했네. 여기까지 쫓아오네. 어? 웬일이야. 발라당까지. 고시기 발라당 했습니다. 고시기가 발라당을 다 합니다. 웬일입니까? 여기까지 나와서. 어? 와, 보통 일이 아닙니다. 고시기가 발라당을 하다니. 나나는 막 뜁니다. 고시기한테 더 오라고 그러는 건 무리인데 고시기도 오기 시작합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발라당 해야지. 에이? 발라당 안 해? 이야, 고시기 뛰어오는 거 봐요. 이게 웬일입니까? 여기까지 나옵니다. 고시기가. 세상에. 저 물통 있는 데까지 겨우 오던 녀석이, 어? 웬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와, 야, 니네들 이렇게 멀리 와도 돼? 응? 아, 고시기가 웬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와, 고시기가 발라당도 하고 여기까지 오다니. 이게 엄청 멀리 나온 거거든요. 와, 고시기한테 뭔 일이 있었을까요? 얘들아, 가자. 내가 갈 테니까. 응. 나는 발라당 잊어먹었어? 왜 안 해? 나나는 이 와중에 은나를 합니다. 가자. 나나는 앞서갑니다. 고시가 얼른 와. 고시는 또 얼른 샜어. 아우, 이렇게 멀리까지 나왔냐 애들이.
어서 가자. 응? 고시 어디로 갔어? 들어가자, 고시. 나나야. 아, 춥다. 이거 손 시려라. 핫팩을 갖고 나왔는데 양쪽 손에 쥘 수가 없어서. 아휴. 어휴, 밥이 싹 비었구나. 그래서 그렇구나. 애들이 밥그릇이 텅텅 비었었습니다. 배고프니까 거기까지 쫓아왔구나. 고식이도 거기까지 쫓아오고 발라당도 하고, 저 녀석이 자기가 궁하니까 그러네. 배불러면 아무 저기도 안 하는데. 오늘 나나는 발라당을 까먹었어요. 대신 고식이가 한번 했습니다. 아, 손 시려워라. 지금 다 챙겨줬습니다. 이 밥이 많이 먹어서 거의 다 비었는데 제가 다 보충해 줬습니다. 지금 몰러가 어디서 왔는데요. 아유, 추운가 봐요. 발바닥을 할래. 발바닥이 시린가? 아유, 몰로야 많이 먹어. 아유, 착해. 우리 몰로 배고팠구나. 저쪽에 준 건 다 먹었나 보다. 응. 그러니까 몰로가 일로 나왔지. 차례로 밥을 주러 가겠습니다. 이제 진짜 이걸로 하나 가득 줬더니 한 4, 5분의 2는 남았어요. 저기 참치 저거는 다 먹고 보충해 주겠습니다. 오늘은 멀로만 보였습니다. 날이 추워서 그런가. 다른 놈들은 안 보입니다. 저 참치캔이 어젠 3개를 줬었는데 많아갖고 애들이 저 그냥 놔두면 어는데 한 놈도 나오려고 그러질 않네. 아마 냄새 나서 나 가고 나면 나올 거예요. 새봄이가 있을는지 모르겠네요. 새봄이가 어제는 여기 불도저 작업을 해서 옆에다 밥을 줬는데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고, 나를 쫓아서 저 샴들이 있는 데까지 와갖고 거기 살고 있는 컴컴이한테 막 깡패짓을 했어요. 어휴, 이 새봄이 이놈 아주 보통 놈이 아니요, 이제 보니까. 근데 왜 이렇게 노랑이한테는 꼼짝도 못했지. 봐줬나? 나이 들었다고. 노랑이가 나이가 굉장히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동네 사람들 얘기가. 오랫동안 봤대요. 근데 그래서 새봄이가 봐주나? 새봄이는 내가 잡아서 중성화 시켰거든요.
어제 준 밥은 다 먹었습니다. 여기가 또 그 포크레인 와서 작업할지 모르니까 그냥 주던 데다 주겠습니다. 아, 어제 줬던 데다 주겠습니다. 여기다 밥을 줬습니다. 새봄이가 여기 먹었던 기억이 있으면 일로 올 거로 알고 여기다 주고 가겠습니다. 새봄이가 어디 갔는지 안 보입니다. 흥식이 저 녀석이 내가 지나가는 그 바퀴 굴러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듣고 이렇게 움직였어요. 제가 맛있는 걸 주도록 하겠습니다. 흥식이가 많이 배가 고팠던 것 같아요. 잘 먹습니다. 흥식아, 만나서 반갑다. 이 추운데 그래도 잘 버티고 있구나. 아이, 착하다 우리 흥식이. 아이, 착해. 많이 먹어. 어휴, 우리 흥식이 착하다. 아유, 추워서 뭐 이거. 손이 곱아서 폰을 제대로 들고 있을 수가 없네. 말도 얼어서 잘 안 나오고. 아니 뭐 저 놀식이나 뭐 너 친구들 있으면 와서 먹으라 그래 같이. 그럼 내가 더 줄게. 응? 이 자리가 지나다니는 고양이들이 많은가 봐요. 여기 체리가 있다 쫓겨나고, 컴컴이도 어제 저 누구야 새봄이한테 혼나더니 얼른 가서 안 보이네. 새봄이 녀석이 저쪽에도 없고 여기도 없고 어디 갔지? 괜히 컴컴이만 쫓아냈어. 새봄이가. 컴컴이가 저 컨테이너 밑에서 나와갖고 어떻게 여기 정착하려고 그랬는데 이 새봄이 때문에 안 됐네. 나중에 더 기다려 봅니다. 나올까. 하여튼 밥은 주고 많이 안 먹었습니다.
밥을 갑니다.
어제 놔둔 대로 그대로 있는데 여기서도 지금 컴컴이 더컴이 흔적이 없습니다. 여기 고양이들이 안 오는 것 같은데요. 참. 컴컴이 더컴이는 저쪽 외양간에 있고 컴컴이는 저쪽에 있다 어디로 갔을까요? 걱정입니다. 여기 밥을 더 주겠습니다. 보충해 줬습니다. 어제는 여기 밥을 주는데 자기네 집도 아닌데 이 집에 있는 사람이 뭐라고 땡땡끼리더라고요. 나 참 기가 막혀갖고. 아니 왜 남의 집에 고양이 밥 주는데 지가 난리야. 무시했습니다. 무시하고 제가 주고 있습니다. 아, 별 이상한 인간들이 다 시비를 걸고 그래. 지네 집에 뭔 피해가 간다고. 수염이가 양지 쪽에 있다가 내가 부르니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얼른 먹어. 추운데 해바라기 하다가 내가 부르니까 이렇게 걸어옵니다. 아유, 우리 수염이 얼마나 추울까.
시기가 있습니다.
놀시기한테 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은 없고 놀시기가 있어요. 담순아 이리 와. 어? 그래, 알았어. 담순이도 왔습니다. 솔로몬은 집 안에 들어간 것 같아요. 안 보이네. 알았어, 줄게.
야, 놀시가 가서 먹어. 왜 이렇게 겁이 많아? 가서 먹어. 어? 아이, 착해. 놀시기 가서 먹어라. 어? 담순아, 너도 나와서 먹어. 얼마 못 먹는다. 갈게. 알았지? 놀시가 가서 먹어. 애들이 추워서 이렇게 해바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심이는 해바라기 하다 날 보고 내려왔고요. 구경이는 여기서 해바라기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춥겠어요. 쟤는 저기서 발라당합니다. 요즘 소심이가 발라당이 굉장히 늘었어요. 아유, 웬일이야. 저렇게 열심히 발라당을 해. 예전엔 왜 안 했지? 어? 아이, 착해. 우리 소심이 최고다. 뭔 발라당 아주 세게 하네. 어이, 착해. 우리 소심이 최고다. 발라당이야. 아유, 아유, 착해. 우리 소심이가 언제부터 이래. 야, 이 발라당 챔피언이 잘하면 바뀌겠는데, 이거. 요즘 새봄이가 별로 안 해. 나나도 좀 쉬더라고. 와, 우리 소심이가 발라당 랭킹 안에 들기 시작하겠는데. 응? 아이, 착하다. 얼른 와. 구경이도 얼른 와. 밥 줄게. 어. 가자. 밥 줄게. 응. 좀 기다려. 그래, 얼른 와서들 먹어라. 소심이도 먹고 구경이도 먹고. 아이, 착하다. 밥그릇이 다 비었었어. 많이 먹어. 아이, 착하다. 우리 소심이랑 구경이.